특히 저 반격 타이밍마다 맞춰서 들어오는 게 제니 입장에선 너무나도 큰 압박이었을 거예요.
맞습니다. 이런 상황이 이어지다 보니까 쵸비 선수 입장에서도 조금 더 활개치면서 전투를 펼칠 수 있었고 확실한 캐리력을 보여주는데 일 등 공신이 되어 줄 수 있었던 거죠.
오, 확실히 저희가 얘기해드린 두 명의 선수가 또 이 표를 나눠서 받았네요.
오, 네. 확실히 젠지의 상체는 오늘 좀 많이 미쳤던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아래쪽에 pog 투표 하나도 안 됐거든요. 정말 이 상체 캐리력 어떤 팀이 과연 막을 수 있을까요?
어... 대황 젠지 도초 인터뷰 가자. 어쩔 도란 저쩔 쵸비.
그렇죠. 그리고 이월 이십이일 날 이 대 영 승리 단독 이 위.
어?
누구를 암시하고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.
어, 또 그런 날이네요, 오늘. 아, 그리고 마지막이 좀 농심에게 의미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동안 좀 아쉬웠던 바이탈 선수가 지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뭔가 희망의 파편을 보여줬다.
그렇죠. 맞습니다.
중요하겠죠?
앞으로 조금 더 농심의 경기를 기대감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오늘 멋진 모습을 보여준 젠지 선수들의 인터뷰 만나보겠습니다.
젠지의 쵸비 선수, 도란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아,
네, 오늘 승리로 팔 승, 이제 단독 이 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. 쵸비 선수 승리 소감 들어볼게요.
어, 네, 이제 오늘 경기로 이제 승리 달성하면서 이제 성적도 단독 이 위까지 올라와서 되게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도란 선수 기분 어떠신가요?
어, 저도 좀, 저는 잭스를 좀 많이 안 했는데, 제, 그 지금까지 잭스로 승리하는 게 좀 더 저한테는 의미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네, 맞아요. 이 세트 잭스 너무 잘했다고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여론이 엄청 들끓고 있거든요. 도란 선수. 사실 지난 티원전 이후에 좀 더 전의가 불타지 않았나 이런 의견들도 많은데 도란 선수 지난 경기 한 끗 차이로 패배하신 이후에 어, 좀 오늘 경기력에 도움이 되셨을까요?
어, 너무 아쉽게 져서 많이 좀 분하고 그랬지만 그래도 또 플레이오프 때 만날 것 같은 팀이라 어, 상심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 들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경기 이야기 본격적으로 나눠보겠습니다. 쵸비 선수, 사일러스로만 세 번째 피오지를 받으시는 건데요. 혹시 알고 계셨나요?
어, 사일러스로만 세 번째 피오지를 받는지 모르고 있었습니다.
네, 일 세트에 어, 쵸비 선수가 굉장히 잘 다루는 사일러스가 열렸고 특히 상대 궁도 굉장히 맛있는 궁들이 많았습니다. 이때 밴 픽 단계부터 일 세트 오, 오늘 좀 잘 풀렸는데 생각이 드셨을까요?
어, 일단 상대가 이제 오른을 고르면서 제가 뺏을 궁이 좀 괜찮게 보이길래 사일 아칼리아 뭐 좀 픽만 보면 예, 좀 별로 하고 싶진 않지만 좀 조합상 좋아 보여서 밴 픽 좋다고 생각했습니다.
음, 네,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일 세트 궁극기를 찍기도 전인 라인전 단계부터 굉장히 초반부터 뭐 선취점도 만들어내고 솔로 킬도 만들어내셨는데요. 저희가 장면으로 묶어서 한번 준비해봤거든요. 같이 보겠습니다.
네, 이 장면이었는데 킬각 어떻게 보셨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솔직히 이때 뭐 삼 렙 찍으면서 갈렸는데, 아, 이거 솔킬 장면인가요?
네, 두 장면을 저희가 붙여서 준비를 했어요.
아, 그냥 이게 뭐 때리다가 좀 딜교가 잘 돼서 상대 노플이라 그냥 딜교 잘 돼서 킬까지 이어진 것 같아요.
음, 그러면 앞에 나왔던 선취점 장면은 좀 예상하고 일부러 끌어들이신 플레이였나요?
어, 이제 삼 렙을 계산하고 한 건데, 네, 경험치가 딱 뭐 한 이에서 오 정도 모자라가지고 삼 렙이 안 돼서 좀 불안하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잘 돼서 다행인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미드에서 두 번의 승전고가 울리는 걸 top에서 보셨을 때 도란 선수 어떤 생각하셨나요?
어, 그냥 제 라인전 집중하느라 네, 제 라인, 아, 정신이 없었어요.
<laughs> 아, 네. 아, 네. 라인전에 집중하고 계셨군요. 그렇게 해서 제이스가 또 잘 커서 나중에 또 캐리했잖아요. 좋습니다. 어, 아까 쵸비 선수가 살짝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아칼리 나오는 거 보고 사일러스 하기 싫었다고 하셨잖아요. 이 구도를 이번 스프링 들어서 아칼리를 처음 상대하시는 거더라고요. 이 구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?
어, 저는 이제 아칼리가 좀 더 유리한데 서로 손싸움이라고 생각하고, 어, 사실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한 번 무너지면 많이 비틀린 구도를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이라, 네, 별로 그래서 선호를 안 한 거고, 이 구도는 그냥 아칼리가 좀 더 유리한 손싸움이라 생각합니다.
음. 아, 아칼리가 사일러스를 상대할 때 조금 더 유리한 구도라고 판단을 하시는군요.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일 세트가 흘러가다가 상대가 오른이 또 기습 바론을 성공했잖아요. 도란 선수. 이때 약간 위기감 느끼셨을 것 같은데 피넛 선수의 반응도 궁금하고요. 팀원들이 어떤 이야기 나눴는지도 궁금합니다.
일단 게임이 바론을 뺏긴 상황에도 많이 유리했어서 그렇게 휘둘리지 않았고 또 피넛 선수는 아, 또 뺏겼네 막 이러면서 좀 웃으면서 아쉬워했던 것 같아요.
아, 뭐 심각하게 받아들이진 않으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자신감 갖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일 세트 승리로 마무리하셨고요. 이 세트에는 밴 픽이 일 세트와 거의 비슷하게 흘러간 가운데 아칼리를 상대로 이번에는 카사딘을 꺼내셨습니다. 쵸비 선수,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?
어, 왜냐면 이제 상대 top이 크산테로 바뀌었고, 사일러스가 솔직히 뭐 탱커도 잘 못 잡는 편이고 상대편의 궁극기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라서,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앞에서 말했듯이 아, 사일러스가 살짝 불리한 구도니까 굳이 사일러스를 하기보단 아예 카사딘에서 솔직히 후반만 가면 거의 무조건 이긴다는 밴 픽으로 생각해서 카사딘을 뽑게 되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카사딘으로도 플레이를 해주셨고 잭스를 꺼내셨잖아요, 도란 선수. 그걸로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주셨는데 요즘 잭스의 티어가 좀 급부상한 느낌입니다. 지난주에 잭스 승패가 칠 승 이 패로 이제 고승률 카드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고요. 어, 딜링도 되고 메이킹도 되고 정말 좋은 챔피언이 아닌가 이런 약간 재평가가 되고 있는데 도란 선수 어떻게 보시나요?
어, 좀 다른 top 챔피언들이 하나둘씩 nerf를 좀 간접적으로라도 먹으면서 잭스 tier가 올라온 것 같은데 저도 좀 다재다능한 champ라고 생각해서 연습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앞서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트 도란 선수의 플레이 정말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혹시 오늘 내 플레이 몇, 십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까요?
어, 좀 중후반 때는 그래도 좀 마음에 드는 플레이가 몇 개 있었는데 라인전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안 나와서 칠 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러면은 이 세트는 사실 pog 포인트도 두 분이 나눠 가지셨고 두 분의 합이 굉장히 좋았다 이런 평가들이 많은데 쵸비 선수가 평가하는 도란 선수의 이 세트 플레이 몇 점일까요? <laughs>
아, 저도 제 플레이에 신경 쓰느라 한타 끝나고 보니까 잭스가 다 잡아놨더라고요.
어,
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보진 못했지만 높은 점수를 받을 플레이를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한 구 점이라도 주세요, 그러면.
몇 점이 만점이죠?
십 점 만점이에요.
아, 네, 뭐 도란 선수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점 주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저 쵸비 선수 저희가 꼭 여쭤봐야 되는 게 있는데 솔랭에서 이제 피터 선수가 계속해서 로밍을 오실 때 내가 농심전에서 라면을 다 부셔버리겠다 선언을 하셨다고 해요.
어,
오늘 경기에 그 감정이 좀 영향을 미쳤을까요?
어, 솔직히 말로만 그렇게 하고 경기에는 이제 좀 경기니까 좀 굳이 무리한 플레이 안 하고 했고요. 그리고 뭐 부신다기보다 다 뺏어버릴 거라고 했는데
아, 뺏어버릴 거라고 하셨구나.
둘 다 말한 것 같습니다. 네, 근데 오늘 좀 이렇게 승리해서 이제 솔랭에서 받았던 고통을 좀 복수한 것 같아서 마음에 드네요.
팬분들이 그 장면을 보고 쵸비 선수가 많이 화난 것 같다고 하셨는데 화는 좀 풀리셨나요, 이제?
어, 좀 원래 다음날 되면 까먹습니다, 화나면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멋진 승리 거두셨고요. 다음 상대는 디알엑스와의 경기입니다. 각오 들어볼게요, 쵸비 선수.
어, 다음 경기 이제 디알엑스랑 경기하는데 어, 저희가 지금 성적이 되게 좋아서 계속 이렇게 좋은 성적 쭉 유지해서 나오고 싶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또 이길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
네, 도란 선수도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도 좀 성적에 좀 잘 어울리게 좋은 경기력 끌어올려서 더 좋은 모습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쵸비 선수, 도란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. 이어서 순위표 보겠습니다. 오늘 경기로 팔 승 삼 패를 기록한 젠지가 단독 이 위로 올라서게 됐고요. 농심은 십 위를 유지.